광역매일 100초 뉴스입니다. 제5회 울주세계산악영화제 개막작 3편이 매진 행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울주세계영화제는 23일부터 11월 1일까지 영남 알프스 복합 웰컴센터 광장에 설치된 자동차 극장과 온라인 상영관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지난 12일부터 진행된 예매에서 개막작 3편과 윙스 오버 에베레스트가 모두 매진됐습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고취시킨 울산 남구 주상복합 화재를 계기로 소화설비 적용 기준이 강화될 전망입니다. 이를 통해 소방청은 고층 건축물 화재 예방 및 현장 대응 역량 강화를 위해 소화설비 적용 기준 강화 등 제도 개선과 70m 사다리차 등의 대응 장비 보강에 나설 계획입니다. 울산시가 태화강 국가정원이라는 공간적 범위에서 벗어나 시민들이 생활 속에서 자발적으로 정원 문화를 즐기고 향유할 수 있도록 집에서 즐기는 이색 정원 만들기 체험 행사를 오는 29일 개최합니다. 울산 지역 학교에서 교장 자격증 없이도 교장이 될 수 있는 내부형 교장 공모제로 선발된 교장이 대부분 전교조 출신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 월평중학교가 22일 학생 자치를 위한 자존감 향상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코로나19 장기화 사태로 인해 몸과 마음이 지친 학생들이 정상적인 삶의 리듬을 찾고 함께하는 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광역매일 100초 뉴스는 지면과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김지은입니다.